충남 서산시 대산읍 북부엔 국내 삼 대 석유화학단지 중 하나인 대산공업단지가 있다. 만 오천여 명 대산읍 주민들 대부분이 거주하는 이곳엔 단기간 일하기 위해 원룸촌에 머물다 떠나는 이들도 많은데, 하지만 조금만 눈을 돌리면 전혀 다른 풍경이 펼쳐진다. 공장 주변 아파트나 원룸촌과는 사뭇 다른 시골 풍경 속에 띄엄띄엄 있는 농가 주택들, 빈집이나 폐가도 심심치 않게 보이는데,
아이, 그러게.
이런 한적한 마을을 가로지르는 이들은 행복한 교회를 섬기는 진명호 목사와 한선리 사모, 갓 만든 먹거리를 소중히 챙겨 들고 가는데,
맞춰야 돼요. 아직 할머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뒤에 할머니네 호박죽 갖다 드리러 가고 있어요.
친, 친한 할머니.
친한 할머니.
네.
절친 이웃사촌. <laughs>
네, 안녕하세요.
호박죽 썼어, 호박죽.
할머니 드시라고.
교회 소개한다고 어디서 하시라 그러셔서
예.
예.
지금 회관 갖다 드린다고 썼는데 할머니 회관 못 가시니까 갖고 왔지.
식사, 식, 식사는요?
드시라고.
아이고,
그릇 하나 주시면 제가 해놓고 갈게.
드, 드시고 기운 내시라고.
그러니까 편찮으시다 그러시대.
아이고.
무더운 여름날 어르신을 위해 만든 정성, 병치레를 많이 하신 데다 요즘 부쩍 쇠약해지신 어르신은 때마다 살뜰히 챙겨주는 진명호 목사 내외가 그저 고마울 뿐이다.
여기다 잠그고. 야, 근데 이놈은 저기잖아. 수술을, 심장 수술을 두 번 했잖아요. 관장을. 그거 쓰느라고 얼마나 애썼어.
아이고, 뭐, 뭐 어려운 것도 아닌디.
아, 더운디. 이 더운디 믿음스럽고 아들 같아. 아주 얼마나 저 식구요.
식.
아니 밤마다 할매들.
예.
진 목사 내외가 이 마을에 처음 와서부터 교제하고 있는 어르신이라 말 그대로 한 가족이다.
일하시면 안.
근데 원체 부지런하셔서 뭐 불 하나 없이 해놓으시는 걸 뭐.
이제 더 이상 아프시지 마세요, 이제.
음. <laughs> 일을 안 하셔야 되는데.
할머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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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나고, 뭐, 불편한 거 있으면 꼭 연락을 주셔라, 주시라고요. 그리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목사님밖에 믿을 사람은 없어 여기.
갈게요, 할머니, 갈게요. 나오지, 나오지 마세요.
그래 어서 어서 가시오.
네,
예, 어서
갈게요, 갈게요.
가겠습니다.
가시오.
다음에 봬요.
네, 가겠습니다.
아이고.
다음에 올게요.
둘러봐야 할 또 다른 분들이 계시기에 발길을 돌리는데, 이번에 향하는 곳은 마을 어르신들이 모여 계신 경로당.
아이고 뜨거. 아니 냄비 주셔요. 냄비. 냄비 있으면 덜어놓고 가게.
이거 드시면 일 년은 젊어지실 것 같은데.
아이고 누가 이렇게 사진도 찍잖아.
아.
예.
혼자서는 끼니 한번 제대로 못 챙기시는 대산읍 일대의 이곳 어르신들을 위해 진명호 목사 내외는 지난 시간들을 이렇게 섬겨왔다.
점심 드시고 시작하시죠.
없으면 말지 그냥 서산까지 가서 호박을 사오고.
아, 그래도 뭐 여름에 뭐 해드릴 게 없더라고요.
목사님한테 신세져서 어떡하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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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뭘 신세예요.
아유, 이런 걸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너무.
마, 맛있게 드시라고.
예예, 아이고 잘 먹.
호박죽 드시면 기운이 좀 날까 싶어서.
<laughs> 나죠.
고추 따시느라고?
한선리 사모가 정성을 다해 준비한 맛깔스러운 호박죽이 준비됐다. 별식을 기대하는 어르신들이 한상에 둘러앉았는데
제가 잘 기도하겠습니다.
예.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산 삼 구 귀한 할머니들 만남을 갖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할머니들 늘 건강하게 해주시고 또한 할머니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것들이 형통하고 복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Jesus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아유, 나 할머니도 아멘을 어떻게 하시는데 교회도 안 나오시는데?
감사합니다.
교회 나오시는 할머니들이 계세요.
아니, 교회 한, 한 분도 여기 나가는 데가 하나도 한 분도 맛이 살이 안 나는구나.
아니요. 예, 아유, 좀 애석하게 그냥 할머니들이.
아직 교회에는 나오지 않지만 진명호 목사 내외의 섬김에 어느새 식사 전 감사기도를 배운 어르신들. 본격적으로 식사를 시작하시는데
며칠 먹겠네.
눈 깜짝할 사이에 호박죽 한 그릇을 비우시곤 한 그릇을 더 요청하신다.
아이, 너무 많이 주면 아까 먹은 걸. 목사님 있었나?
그래도 너무 맛있어서 자꾸 손이 가는데
마, 먹을만 하세요, 어머니?
야, 맛있시요.
맛있시오.
간도 맞고 아주 잘 썼어.
일 등이에요, 일 등.
아, 일 등은.
너무 착하시고 아주 참 너무 영리하시고 그런 양반이 어디 있어요?
<laughs>
그날이 그날 같은 어르신들이기에 이렇게 늘 찾아와 섬겨주는 진명호 목사 내외는 고맙고 정다운 존재다.
나는 아주 저녁으로 먹습니다. 원체 맛있네.
맛있구만. 간 맞았어.
다행이시네.
할머니 계세요? 네, 계세요. 네, 계세요. 네.
그냥 저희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면 되지 않나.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게 섬김의 시간들을 보내고 한선리 사모가 바구니까지 챙겨들고 또 바삐 어디론가 향한다. 뭔가 농작물을 수확할 듯한 분위기인데
아, 하시는 분들이 언제든지 필요한 거 있으면 따다가 먹으라고 또 배려해 주셔가지고.
지난 시간 진명호 목사 내외의 섬김에 마음을 연 몇몇 주민들이 쉽지 않은 교회 재정을 알기에 밭의 농작물들을 마음껏 수확하게 해주었고, 덕분에 오늘도 한선리 사모는 이곳에서 어르신들을 섬길 반찬을 준비하고 있다.
작은 교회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됐죠. 한 오 개월, 육 개월 기도하고 아마 시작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음. 처음 시작해서 이게 일, 이 년 안에 끝날 확률도 있거든요. 힘들면. 근데 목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럴 바에 시작을 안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교인들한테도 공포를 하고 한 오 개월, 육 개월 기도하고 나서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아요.
뙤약볕 아래서 여자 혼자 몸으로 농작물을 수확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다. 연신 구슬땀을 흘리면서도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한선리 사모의 손길이 빨라진다.
할머니들의 말 한마디 <laughs> 위로, 그게 힘인 것 같아요. 반가워해 주시는 마음, 기다려 주시는 마음, 그런 게 힘이 되는 것 같아요.
한선리 사모가 그렇게 반찬 사역 준비를 하는 사이 진명호 목사는 예배당 한켠 서재에서 서류더미에 파묻혀 있다. 오늘도 예배당을 지으며 얻었던 대출 관련 서류들과 교회 재정들을 맞춰보지만 현실은 막막하기만 한데.
어, 칠십만, 삼십만 원, 이십육만 원, 오십사만 원, 이게 한 주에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한 주에, 한 달에 뭐 들어오면 한 이백, 그렇지 않으면 뭐 이백도 안 되고 뭐 그렇죠. 그러니까 재정을 최대한 우선간 대출에 대한 이자가 우선이니까 그것부터 모아놓는 거예요. <laughs>
뒤늦게 사명을 깨달은 그는 전임 사역자였던 신학대 동기의 소개로 이곳에 왔다. 하지만 당시 유일했던 성도 한 분마저 소천하시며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야 했는데.
작은 교회에서 내가 정말로 할 수 있는 대로 열정을 가지고 해왔는데 사실은 교회적으로는 달라진 게 없거든요. 변화된 것도 없고 교회가 막 부흥된 것도 아니고, 그러면서 하나하나 마음을 자꾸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그 무엇보다 진 목사를 힘들게 했던 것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어려운 사역 환경을 핑계대는 무력한 자신을 발견할 때였다.
이천이 년 이곳에 부임할 즈음 태어난 첫째를 시작으로 네 명의 아이들이 태어나고 자랄수록 미안함과 부담감은 커져만 갔다.
자기들이 필요한 것을 이제 다음에 해줄게. 그 말을 참 많이 했거든요. 다음에 해줄게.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들 필요한 걸 요구를 하고, 아빠 다음에 사줄 거지. 그 얘기를 듣는데 마음이 막 무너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 손 참.
이렇게 힘겨울 때마다 찾는 이가 있다. 이곳에서 어르신들을 섬길 동기가 된 고향의 부모님. 아버지는 지적장애, 어머니는 지체장애를 가지셨기에 일찍이 몸과 마음이 연약한 이들을 마음에 품었던 진명호 목사다.
한바탕 놀고, 한바탕 놀고 왔어요? 아이고, 다 큰 아들이 뭐 차 조심하시고. 아, 걔, 걔 언제 가냐고? 아유, 교회, 교회 푹 빠지셨네. <laughs> 어떻게 보면 부모님이 그런 약한 모습이 저를 더 어떻게 보면 강하게 하는 것 같아요. 부모님의 그 연약한 모습이 나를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것 같고, 하나님을 더 따르게 하는 것 같고, 하나님을 믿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그렇게 오늘도 진명호 목사는 연약한 부모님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사명, 어르신들을 품고 천국의 소망을 전하는 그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한다. 다음 날, 이른 아침부터 사택 주방에서 분주한 이가 있으니 바로 한선리 사모. 오늘 마을 어르신들에게 반찬 섬김을 하는 날이라 어르신들이 드시기 좋은 반찬들로 준비한다.
오늘 메뉴는 뭐예요?
아, 오늘 메뉴는 묵무침, 또 저 고구마 줄기, 바지락 볶음, 그리고 이제 삼치 조림입니다.
대산읍 일대의 어르신들을 섬기는 일인데도 진명호 목사 가족들의 손에서 모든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다.
뚜껑 씻고 와.
분량을 어, 손 씻고.
사모가 만든 반찬은 이렇게 진 목사와 자녀들이 포장하는데,
뚜껑이 잘 닫아야 돼.
너무 좋아하시죠. 그래도 감사한 건 십이 년 동안 하면서 한 어르신도 탈난 어르신이 없고 다 맛있다고 그래서 감사하죠. <laughs>
그렇게 온 가족이 정성으로 준비한 반찬들을 이제 지역 어르신들과 나눌 채비를 한다.
갑시다.
교회가 있는 동네뿐 아니라 대산읍 곳곳 어려운 어르신들을 찾아 여섯 개의 마을을 다니는 여정. 집들이 마을 깊숙한 곳에 있어 쉽지 않은 사역이지만 진 목사의 얼굴에선 미소가 끊이질 않는다.
할머니! 반찬, 반찬. 어디, 어디 가셔요?
나왔슈.
차 소리 나서?
목사님 오는 거 보고 나왔고.
아,
아, 마을회관 가시려고 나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야.
아, 들어가세요. 한국에서 내가
대중리 마을 깊숙한 곳에 사는 유영석 할머니.
그렇게 한다는.
가족도 잘 찾지 않아 가난과 외로움 속에 사시기에 진 목사 내외가 반갑고 고마운데.
괜찮아야지. 할매 혼자 사는데 <laughs> 아프면 큰일 나잖아요. 여긴 없어. 할머니가 몇 안 되셔.
여기 몇 안 되시니까.
예, 여담은.
아, 그러면 추석에, 추석에 그러면 혼자 지내시는 거예요?
따님들만 계세요.
그렇지. 누가 그래도 도와주고 이렇게 얘기해주고 음식이라도 차려줘야.
아, 가서 땅 파면 안
사다가도 하고.
아니 이거 그럼 안 나오지.
나오더라고. 할머니 땅 파면 안 나오더라고.
묵도 하고 뭐 맛있는 묵도 해오고.
네. 묵이랑, 네, 묵이랑 생선 참치조림.
이거 생선도 재료해가지고 직접 쓴 거예요.
맛이.
사다, 사다 한 게 아니라.
많이 고마우시죠?
그렇죠. 이거 생각지 아니면 나는 누가 나를 반찬을 해다 줘서 먹어. 예? 목사님이나 하니까 반찬 해다 줘서 먹어. 고맙지.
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유영석 할머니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 목사는 이렇게 육의 양식을 전하러 올 때마다 어르신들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채워지길 간절히 소망해 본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지니고 또한 은혜로 정말 평생 동안 늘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길을 갈 때에나 집에서 생활할 때에나 사고 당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끝까지 건강한 우리 할머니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예, 잘 먹겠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마치 자식을 떠나보내듯 할머니 얼굴엔 아쉬움이 스미고 진 목사 역시 돌아서는 걸음이 무겁다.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대산읍 곳곳 어르신들을 만나 반찬을 통해 하나님 사랑을 나누는 것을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네, 저도 갈게요. 다음에 또 올게요.
엘리베이터 없이 계단을 올라야 하는 어르신들 집들도 땀 흘리며 찾아다니는 발길.
할아버지 주신 고구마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외로운 어르신들에게 말벗까지 되어드리고 있다.
교회에서 하는 사역들은 초점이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그걸 통해서 사랑을 전하고 또 그 일들을 통해서 이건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저, 하나님의 일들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인식을 하면서 아, 이것을 목사님이 하는 게 아니라 어, 목사님이 섬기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시는 거구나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기를 원하는 거고, 그래서 뭐 힘들어도 하는 거고 좀 열악해도 하는 거고, 그렇죠. 뭐 내가 힘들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그만둘 수는 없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그냥 음, 꾸준히 주어진 한도 내에서는 하려고 합니다. 음. 가요.
마을 어르신들에게 만능 일꾼이자 자식처럼 여겨지는 진명호 목사 내외. 집집마다 심부름이나 도움이 필요하면 불려오는데 신학을 공부하기 전 기계공학을 전공했던 이력이 이런 것 때문에 필요했나 싶을 정도다.
됐어? 반듯 했어? 옛날에 누가 져줘가지고 맥가이버라는 <laughs> 별명이 있습니다.
아,
제가.
원래 이렇게 수리를 좀 가끔씩 어르신들 필요한 것들 있으면 해주시는 거예요?
예, 뭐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 전기나 보일러나 뭐 이, 이 정도 선에서는 제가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요.
어, 됐다.
어휴, 할아버지, 할아버지 확 하고 좋죠, 봐봐요.
약간 조심. 바꾸, 바꿨어.
다시 빼가지고 다시 약간 옮겨야 되겠네. 화나죠?
그럼 하나지 해결났지.
예. 그러면
아침은 드셨어요?
폐암으로 아내와 사별한 후 혼자 지내고 계신 이덕우 할아버지.
편하네.
근데 그치, 여기 앉아 계셔야 편하.
이게 이거 뭐 소파 얼마, 뭐 냉장고 얼마 이렇게 탑에다가.
아내를 향한 그리움으로 하루하루 힘겹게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 너로 너르는 걸 어떻게 알고 널어서 거기 갔는지.
한선리 사모는 특히 이 댁에 들를 때마다 자식처럼 집안을 보살피고 있다. 혼자서 잘 챙겨 드시지 못하는 할아버지를 위해 식사를 준비하고 집안을 정리하며 살뜰히 챙기고 있다.
식사를 잘 안 챙겨 드시나 봐요.
혼자 사시니까 저희도 귀찮으면, 젊은 저희도 귀찮으면 대충 먹거나 안 먹는데. 할아버지 많이는 안 드실 것 같은데.
그렇게 한선리 사모가 식사 준비를 마쳤다. 정성이 가득 담긴 소박한 밥상.
할아버지 안 드셔요?
예.
삼치 드셔요. 이게 생, 생 얼리지 않은 거라 되게 부드럽더라고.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이도구 할아버지.
괜찮으셔? 밥 안 돼? 괜찮아?
진 목사 내외의 진심 어린 섬김이 오늘 이 집의 차갑기만 한 공기를 따뜻한 사랑의 온기로 가득 채우고 있다. 그렇게 맞이한 주일 아침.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께 모든 것들을 배우고
예배 전 진명호 목사가 먼저 기도로 주일을 준비한다.
아버님 거룩하고 경건한 교회로, 아버님 건강한 교회로 세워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배 때마다 빈자리를 채워주시길 간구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해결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행복한 교회의 주일 예배.
우리 자손들 만백성
열 명이 채 되지 않는 적은 수의 성도이지만 진 목사는 오늘도 최선을 다해 주님의 말씀을 전한다.
그런 환경과 여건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 가면 하나님을 믿는다 그럽니다. 하나님을 안다 그럽니다. 그들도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아는 것만 가지고는 하늘문을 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축복은 행함으로 받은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가 축복의 삶을 누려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면 하늘문은 열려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드려지는 예배.
말씀대로 살지 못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고
주님, 인간의 눈으로 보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인간의 생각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소서. 주님이 뜻하셨기에 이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주님을 예배하게 하셨으니 이 교회를 통해 마을 복음화를 이뤄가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모두가 간절히 손모아 기도한다.
저걸 통해서
다음 날 새벽 예배를 마친 진명호 목사가 어딘가로 향한다.
찾은 곳은 과거에 빵 공장이었던 곳을 외로운 어르신들을 위한 요양원으로 개조 중인 공사 현장. 사명감으로 시작했지만 재정이 턱없이 부족하다 보니 공사가 중단되고 말았다. 조금씩 자금이 생길 때마다 하나하나 채워놓고는 있지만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너무나 멀기만 하다.
일을 맡기려면 돈을 줘야 <laughs> 일을, 일을 하는데 뭐 돈이 조금 융통이 되면 조금 하고 또 그렇지 않으면 중단되고 또 어떻게든 좀 융통이 되면 또 시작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이끌고 있죠. 끌고 가고 있죠.
가난과 외로움 속에 하나님을 모르고 살고 있는 이 지역 어르신들에게 복음과 함께 섬길 요양원의 절실함을 알기에 진명호 목사 내외는 매일 이곳에 나오고 있다.
버리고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laughs> 제가 새벽마다 새벽기도 마치고 여기 와서 기도하고 가거든요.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니까. 어려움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꿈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룰 수 있는 길도 열어주실 것을 믿기에 오늘도 간절히 그 뜻을 이루시길 기도하는 진 목사 내외.
주님으로 말미암아 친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놀라운 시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곳에 하나님께서 귀하고 복된 요양원을 허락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의 공사가 진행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허가가 떨어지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직원들 수급자가 채워지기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 요양원이 완성되어 이 마을 어르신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쓰임받는 곳이 되길. 오늘도 진명호 목사와 한선리 사모는 인간의 계산이 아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실 것들을 기대하며 기도한다. 충남 서산시 대산읍에 있는 행복한교회. 특별한 사명을 갖고 진명호 목사 내외가 어르신들의 행복을 위해 사명을 다하고 있다. 마을 곳곳 어르신들을 찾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 발길을 통해 이 마을에 복음이 흐르고 어르신들이 천국의 소망을 갖길 간구하는 눈물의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인도하시길 함께 기도한다.